1장 1절. 니느웨에 대한 엄중한 말씀이라. 엘코스인 나훔의 환상의 책이라. 하나님은 질투하시며 주는 복수하시는도다. 주는 복수하시며 진노하시고 주는 그의 대적들에게 앙갚음을 하시는도다. 그는 그의 원수들로 인하여 분노를 간직해 두시는도다. 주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능력이 크시고 악인을 결코 면죄해 주지 않으시며 주는 회오리 바람과 폭풍 가운데서도 그의 길을 가지고 계시며 구름은 그의 발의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들을 꾸짖으시고 그것을 마르게 하시며 모든 강을 말려버리시는도다. 바산과 칼멜이 시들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산들이 그의 앞에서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아내리고 땅이 그의 면전에서 타나니 실로 세상과 그 안에 거하는 모든 것이로다. 누가 그의 분노 앞에 설 수 있느냐? 누가 그의 분노의 열기 속에 거할 수 있느냐? 그의 격노함이 불처럼 쏟아지고 바위들이 그에 의하여 던져지는도다. 주는 선하시며 고난의 날의 요새시라. 그는 자기를 신뢰하는 자들을 아시는도다. 그러나 범람한 홍수로 그가 그 자리를 완전히 멸하실 것이요 흑암이 그 원수들을 추적할 것이라. 너희가 주를 대적하여 무엇을 획책하느냐? 그가 완전히 멸망시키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가시나무처럼 엉켜지고 주정뱅이처럼 취해 있을 때 그들은 잘 마른 그루터기처럼 태워지리라. 주를 대적하여 악을 획책하는 자가 <coughs> 네게서 나오나니 그는 사악한 지략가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들이 비록 평화롭고 수가 많을지라도 그가 지나갈 때에 그들이 진멸을 당하리라. 내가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괴롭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지금 네게서 그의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조각내어 끊을 것임이라. 주께서 너에 관하여 한 명령을 주셨으니 다시는 네 이름이 전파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형상과 부어 만든 형상을 멸절할 것이요 내가 네 무덤을 만들리니 이는 네가 야비함이라. 보라, 좋은 소식을 가져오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들 위에 있도다. 오 유다야, 네 엄숙한 명절들을 지키고 네 소원들을 이행하라. 이는 악한 자가 더 이상 너를 통과하지 못할 것임이라. 그가 완전히 멸절되었느니라. 나훔 2장 1절. 파괴하는 자가 올라와 네 면전에 있으니 요새를 지키고 길을 경계하며 네 허리를 튼튼하게 하고 네 힘을 크게 강화하라. 이는 주께서 이스라엘의 탁월함 같이 야곱의 탁월함을 외면하셨으며 약탈자들이 그들을 약탈하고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들을 손상시켰음이라. 그의 조상들의 방패가 붉게 되었고 용사들은 주홍색이 되었으며 병거들은 그의 예비의 날에 불타는 횃불과 함께 있을 것이며 전나무들은 몹시 흔들릴 것이라. 병거들은 거리에서 사납게 달리며 넓은 길에서 이리저리 외치며 가리라. 그들은 횃불같이 보일 것이요 그들은 번개같이 달리리라. 그가 그의 귀한 자들을 기억하리니 그들은 쓰러질 듯이 걸어서 급히 그 성벽에 이르러 방어할 준비를 하리라. 강들의 수문들이 열리고 왕궁이 해체될 것이라. 훗삽은 사로잡혀 갈 것이며 그녀는 데려감을 당할 것이요 그녀의 시녀들이 그들의 가슴을 치고 비둘기같이 울며 그녀를 수행하리라. 그러나 니느웨가 물 웅덩이같이 오래된 곳이라도 그들은 여전히 도피할 것이요 그들이 서라 서라 하고 외쳐도 뒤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으리라. 너희는 은을 약탈하라. 금을 약탈하라. 이는 저장된 것이 끝이 없고 모든 좋은 가구의 아름다움이 끝이 없음이라. 니느웨는 비어있고 공허하고 황폐하게 되었으며 마음이 녹아내리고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에 심한 통증이 있으며 그들의 얼굴은 모두 다 검게 되는도다. 사자들의 처소가 어디며 젊은 사자들의 먹는 곳이 어디 있으며 젊은 사자 곧 늙은 사자가 새끼 사자와 함께 다니되 그들을 두렵게 하는 자가 아무도 없던 그곳이 어디 있느냐. 사자가 자기 새끼들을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자기 암사자들을 위해서는 먹이에 목을 졸라 먹이로 자기 구멍들을 채우고 약탈한 것으로 자기 굴들을 채우는도다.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또 내가 그녀의 병거들을 연기 속에 불사르고 칼로 네 젊은 사자들을 삼키리라. 또 내가 네 먹이를 땅에서 끊으리니 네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음성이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나훔 3장 1절. 피 흘리는 성읍에 화 있으리라. 그곳에는 온통 거짓말과 강도짓이 가득하며 약탈이 떠나지 않으니 채찍 소리와 수레들의 덜커덕 거리는 소리와 말들의 달리는 소리와 뛰는 병거들의 소리라. 기병은 빛나는 칼과 번쩍이는 창을 들어 올리는도다. 살해당한 무리와 수많은 시체들이 즐비하며 그 송장들이 끝이 없어 그들이 그들의 시체 위에 넘어지니 잘생긴 창녀의 많은 음행 때문이라. 그녀는 그녀의 음행으로 민족들을 팔고 그녀의 마법들로 가족들을 파는 마법들의 여주이니라.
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내가 네 치마를 네 얼굴 위로 들어올려 민족들에게 네 벌거벗음을 보이고 왕국들에게 네 수치를 보이리라. 또 내가 가증스럽고 더러운 것을 네 위에 던져 너를 천하게 만들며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라. 그러면 너를 쳐다보는 사람들이 모두 네게서 도망치며 말하기를 니느웨는 황폐하였으니 누가 그녀를 위해 애곡하랴 하리니 내가 어디에서 너의 위로자들을 찾으랴. 물이 그 주위를 두르고 있는 강들 사이에 있어 바다가 누벽이 되며 그 성벽이 바다로부터 떨어져 있는 인구 많은 노보다 네가 더 낫겠느냐. 에디오피아와 이집트가 그녀의 힘이 되어 그것이 무한하였고 풋과 루빔이 너의 돕는 자들이 되었도다. 그럼에도 그녀는 끌려가며 사로잡혀 갔고 그녀의 어린 자녀들도 모두 길바닥에 내던져져 산산조각이 났으며 그녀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아 나뉘었고 그녀의 모든 큰 자들은 사슬에 묶였도다. 너 또한 취하게 되어 숨으리니 네가 또한 원수로 인하여 힘을 구하리라. 너희 모든 요새는 처음 익은 무화과 열매들이 달린 무화과 나무들 같아서 흔들리면 먹는 자의 입속으로 떨어지리라. 보라, 네 가운데 있는 네 백성은 여자들이라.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들에게 활짝 열려 있으니 불이 네 빗장들을 삼키리라. 포위됨을 대비하여 너는 물을 기르며 네 요새들을 견고케 하라. 진흙에 들어가서 흙반죽을 밟고 벽돌 가마를 튼튼하게 만들라. 거기에는 너를 삼킬 불이 있을 것이며 칼이 너를 베어버리리니 마치 자벌레같이 너를 먹으리라. 네 자신을 자벌레같이 많게 하고 네 자신을 메뚜기들같이 많게 하라. 네가 네 상인들을 하늘의 별들보다 많게 하였으나 자벌레가 해치고 날아가리라. 너희 관 쓴 자들은 메뚜기들 같고 네 대장들은 큰 황충들 같으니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어 있다가 해가 뜨면 도망치므로 그들이 있는 곳이 알려지지 않았도다. 오 아시리아 왕아, 네 목자들은 잠자고 네 귀족들은 티끌 속에 거하리로다. 네 백성은 산에 흩어져 있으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한 곳은 고칠 수 없고 네 상처는 심하도다. 네 소문을 들은 자들은 다 너를 향하여 손뼉을 치리니 네 사악함이 계속해서 닿지 않은 자가 누구랴.